눈 뜨자마자 게으른 한판, 알람도 못 막아 이 달콤한 반란. 오늘도 시간아 천천히 가라. 동준이 하루는 느릿느릿 살아. 책상 앞에 앉아도 꿈꾸는 솜털 이름 안 타지만.
오늘은 알마티로 가봅시다. 오늘 딱히 크게 뭐 할 건 없고 알마티로 갑시다.
알마티로 갑시다.
네, 안전하게.
여기 키르기스스탄 버스터미널 왔거든요. 근데 돈을 카드를 안 받는데요. 현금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큰일 났네. 지금 돈 뽑으러 가고 싶은데 친구가 이렇게 짐을 다 놔두고 지금 화장실 갔습니다. 하... 주변에 에이티엠 기기가 없습니다. 근데 환전소가 있네요. 이 안에 이십 달러 환전했더니 너 돈이 너무 많이 남는데? 돈이 생겼어요. 두 명에 천이백 솜. 어디지? 버스 타는 데가? 아무튼 여러분 저희처럼 천이백 솜 없어가지고 환전하지 마세요. 당황스럽게. 여기 뒷자리 있잖아.
아, 여기 있네?
어, 괜찮은 자리 있는데? 번호가 없습니다. 번호, 번호 없지?
아, 있다.
자, 아, 있네. 버스표를 일일이 검사하시네.
Отура бересиң. Башка автобуска отурасың.
Спасибо. Korea. 예.
Блогер.
<laughs> 아, 여기 뭐 경찰서 하나 지나고 무슨 뭐 이상한 차 렌트하는데 지난 다음에 요런 데로 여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길로 들어가면은 버스 타는 데가 있어요. 따로 안 알려줍니다. 에어비앤비 예약을 했는데 우리가 예약한 방이 없다고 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다른 방을 보여준다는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그 집주인 만나러 가고 있어요. 우리 방이 사라졌어 갑자기. 상당히 좋은데 동네가? 오, 방이 이 방, 거실, 화장실. 어, 여기도 괜찮다.
괜찮아.
매트 누워서 이거 있으면은 그래도 덮어서 잘 수 있잖아. 그지? 오, 업그레이드 했어, 집. 상당히 예뻐, 집. 저희는 지금 젠코브 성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젠코브.
그 주변에 뭐가 많다 해가지고 오늘은 그 주변에서 그냥 구경하고 밥 먹고 그냥 뭐 바 가서 맥주 한잔 하고, 예? <laughs> 그렇게 아마 즐길 것 같습니다. 네.
Bye.
Спасибо. Thank you, sir. 야, 젠코브 성당 가는 길 예쁘네. 야, 진짜 예쁘게 나온다. 야, 성당이 알록달록해. 진짜 예쁜데? 오, 둘기둘기 비둘기 둘기둘기 비둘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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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똥 짱 많아. 오, 애기들 애기들 비둘기하고 아주 친화적이야. 어, 나는 좀, 난 좀 무서운데? 으... 크게 안으로는 못 들어가는 것 같아, 그지?
어, 안으로 못 들어가, 거기는.
안으로 따로 못 들어가. 그냥 비둘기 많은 성당 그런 느낌. 오, 애기들 많고 애기들 먹을 거 많이 주고 다들 조류공포증이 없는 것 같아. 우리는 좀 한국에서부터 비둘기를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못 친해. 비둘기하고 친해질 수가 없는 구조야, 우리는.
맞아. 근데 그 이집트는 비둘기를 먹거든.
어?
그 옥상에다가 그 비둘기 장 같은 걸 하나 만들어놔, 약간.
어.
그럼 바로 잡아 먹는 거야, 그냥.
맛있나?
비둘기가 약간 스태미나 식품이라고
아,
좋아한대 아주.
아, 아, 쉽지 않네.
비둘기 <laughs> 스태미나.
비둘기, 아, 치킨, 치킨도 맛있을 텐데 굳이 비둘기를? 뭐 각자 먹는 게 다 있으니까 그냥 길 가다가 들어가기. 뭔지 모른다. 무슨 식당인지도 모르고. 먹어보자고. 망했다. 뭔지 하나도 모른다. 야, 영어가 하나도 없다.
예. 아, 이게 앞뒤가 다른 판이 다른 거거든?
그림, 그림, 그림도 없다.
잠깐만.
큰일이네.
이지 투. 되겠어. 아, 다른 건가?
Говядина two, да?
Two.
두
Говядина, а, говядины нету, извините. Вот, все есть, а эту нету.
아, 아, 그럼 양고기도 가야겠다.
양양.
양, Two, 그거 있어.
Баранина. Two, баранина two.
Two, two, one, one.
One. Баранина.
주문하기 상당히 어려웠네요.
먼저 선결제 아니겠지?
결제? 아닌 것 같아. 아까 전에 나가시면서 결제하더라고. 어렵네요.
응?
야!
예?
시바.
씨바?
시바라고 다들 하시던데.
씨바?
시바.
씨바는 그냥 욕 아니야?
시바. 시바. 볶음, 볶음면 맛이 어떨까요?
그러면 아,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예.
아, 근데 그 야만인처럼 한번 뜯어먹어보고 싶었어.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아, 이게 뼈도 있는 게 있어. 보면은 뼈가 있는 게 있네.
맛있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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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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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큼 맛있어?
맛있다. 많이 맛있다.
많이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다.
그럼 나는 약간 그래? 후추를 나는 먼저 한번 착착 쳐서. 음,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음, 맛있다.
그지?
그렇지, 이런 거지, 맛은.
맛있다?
음, 약간, 음, 음, 약간 굴짬뽕 소스 베이스야.
야, 잘 들어왔다 오늘. 아, 그래?
야, 이거 뼈 있는 거 이거 후추를 그냥 다 뿌려 먹어. 후추를 다.
눈말 잘 봐.
음, 괜찮아.
음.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 진짜 맛있다. 여기 어디야? 이 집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예, 읽을 줄 모르겠어. 구글 지도에도 식당 이름이 안 나옵니다. 게임을 좋아하시는 삼씨. <laughs> 오케이.
그냥
천이백이네. 플레이스테이션.
투 플러스 원은 뭐지?
몰라? 아, 두 명이면 한 사람 더 공짜인가? 모르겠네.
몰라. 저는 이건 현금 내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현금 내세요.
천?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나 이길 수 있어. 쫄지 마. 어, 뭐야?
어, 깨 깨 깨 깨. 부러진 줄 알았어요. 아, 어, 좆될 뻔했죠?
아, 씨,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거는 누가 골을 먼저 넣느냐의 차이, 차이입니다. 예. 저희가 실력이 둘 다 없기 때문에. 아!
나이스.
전반 끝.
아니, 이게 몸빵이 안 돼. <laughs> 이게 아 위로 세 번을 눌러야 몸빵인가? 그렇게. 아 바로 맞짱이야. 너는 기다려봐. 너는 오늘은 없다 생각하고 그냥 맞는 거야, 나한테.
오케이.
그냥 어떻게 맞느냐? 그냥 많이 맞는다 라고 생각해, 오늘은 그냥.
S S S K.
어.
K.
너는 오늘 나한테 그냥 죽어라 맞아야 돼.
어, 약간 이렇게
타, 타, 제트 팩.
헤헤. 파이팅.
<laughs>
아, 다시 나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이겼다. 이겼습니다, 제가.
아직 안 끝났어.
I'm win. 개미 재밌네. 개미 재밌었어.
아, 오랜만에 좀 스트레스 좀 풀었다.
아, 어. 아, 열심히 때렸는데.
정신이 존나 뺐다 진짜.
아. <laughs> 사람들 많아. 버스킹 거의 거의 한 오 미터마다 하는 것 같지. 그냥 옆에는 이거는 백화점인 것 같고.
백화점이고 약간 나 술 마시는 곳은 없네, 바나.
어. 다 카페야, 카페. 카페 아니면 음식점.
진짜 그냥
어딜 가나 이런 건 많이 하시네. 맥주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하루 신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신나게 먹어보자고.
Yes!
와, 맛있는데?
이게 한 잔에 얼마인 줄 알아?
이백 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맛있는데?
아, 좋다. 위스키. 담배 아니야?
위스키?
일선 스티커.
에? 이거 진짜 담배네?
아, 담배. 이거 시샤할 수 있다 했어.
아, 여기 흡연을 또, 아, 물담배래요.
아, 흡연 안 돼. 그 물담배. 물담배야, 물담배.
아,
근데 물담배 하는 사람들이 없다.
어. 아까 전에
어, 근데 야, 이거 한 병을 주는 거 같아?
와인?
아니, 이거 one bottle?
이거 어떻게 이, 이 가격에 one bottle이야?
하긴 말이 안 되지.
어허.
저렇게 따라주는 거겠지?
어.
이게
욕심이 많아.
육천 원밖에 안 되는데 바카디를 한 병을 달래. <laughs> 양아치 아니야?
어?
범죄 도시.
범죄 아저씨?
어. 마동석 좋아하신대요.
그거랑 또 뭐 있지?
마동석 좋아하시는 분. 야, 야.
원, 투, 쓰리 나오고 있잖아.
범죄 도시 일, 이, 삼.
그게 범죄 아저씨야?
응.
아, 맞아?
응.
범죄 아저씨가 원, 투, 쓰리가 아니지 않아? 아, 맞네? 범죄 도시잖아. <laughs> 범죄 아저씨가 아니라.
범죄와 도시가 아니군요. 범죄 도시네요. Do you like it, this movie? 야. 마동, 마동석 팬이야, 마동석 팬.
범죄.
닮았어, 근데. 약간 어디서 본 거 있어가지고 earring, earring, earring.
아, 이거 냄새가 향기가 안 빠져.
어, 그치.
야, 이거 좀 센 것 같다.
야, 이건 진짜 세다.
네.
Excuse me, <laughs> excuse me.
아이스 칵테일?
<laughs>
아이스 칵테일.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kay. Thank you, my friend.
동준이처럼 살아볼까.